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요르단 동편에 자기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들 자손이 요르단 동편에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이 제단은 제단의 모습을 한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볼만한 큰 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 사실을 듣고 저들이 자기들만이 섬기는 제단을 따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은 민족과 국가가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한 개인의 범죄로 전체 공동체가 심판과 징벌을 받았습니다. 한 개인과 국가의 생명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44장 30절에 보면 유다가 요셉 앞에서 베냐민을 위해 종이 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베냐민의 생명이 이스라엘인 야곱의 생명과 하나로 연결되었다 말씀합니다. 또 여호수아 7장에 한 사람 아간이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전체가 전쟁에 실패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은 전체로서 하나님 나라를 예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의 거울로서 사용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특별히 택정하심으로 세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두 지파 반이 하나님께 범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법을 세우셨습니다. 이 법이 구약의 율법이고 규례입니다. 신명기 12장 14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말씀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신명기 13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는 그 성읍 주민과 가축을 진멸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을 대표하며 이스라엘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제단은 정해진 한 곳에 있어야 합니다. 출애굽기 34장 23절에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이것은 세 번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에 1년에 세 번씩 이스라엘 중앙성소에 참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명령에 불순종한 이들에게 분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함께 모입니다. 따로 제단을 쌓은 그들과 싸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먼저 사정을 확실히 알기 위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10명의 각 지파 대표를 먼저 빌르하스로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소통을 위해서 이런 대화를 마련한 것은 너무도 현명한 결정이었습니다. 길르앗 땅에서 온 이스라엘을 대표한 비느하스가 두 지파 반에게 묻습니다. 16절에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제단을 쌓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아직 재앙을 받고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는데 왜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는가, 그 이유를 묻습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비느하스는 이들 두 지파 반에게 징계의 이유를 말씀한 것입니다. 여기 브올의 죄악은 민수기 25장에서 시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의 여인들과 행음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바알 우상에게 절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이죠. 이때 이스라엘 백성 24,000명이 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비느하스는 의분을 내어 시므온 지파의 족장인 시므이가 미디안 여자와 함께하는 것을 보고 그들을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비느하스의 분노는 의의 분노입니다. 거룩한 열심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심으로 그때 진노가 멎고 재앙이 멈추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거룩함이 사라지면 목자는 잘못된 것에 분노하지 않습니다. 동성애를 해도 술에 취해도 담배를 교회에서 피워도 허용하고 이를 사랑이라 말합니다. 성도가 아무리 잘못을 할 때에도 징계하지 않습니다. 교인들이 다른 교회로 옮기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귀에 좋은 말만 하게 됩니다. 이런 목자는 삯꾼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거룩한 몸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히 정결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